여러분, 제가 비탈릭 부테린을 닮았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 비트마인으로 정신이 없네요. 저도 그렇지만 아마 투자를 직접 하신 분들은 하루에도 몇 번이고 주가를 확인하시느라고 바빴을 것 같은데요. 저도 자료 찾고 분석하고 투자 전략 짜고 풀가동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공부한 자료들을 한번 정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고작 지난 유월 말까지만 해도 한 사에서 오 달러 하던 주식이 단 며칠 만에 백육십 달러까지 급등한 이 구간 있죠. 이때가 이제 비트마인의 시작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이때가 이제 회사가 대규모 사모 유상 증자를 통해서 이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 하면 약 삼천억 원 정도의 자금 조달에 성공했다는 이슈가 있었을 때입니다. 유상증자를 쉽게 설명드리자면 회사가 새로 주식을 더 만들어서 특정한 투자자들에게만 몰아서 그 주식을 파는 방식이죠. 그래서 삼천억 원에 달하는 주식을 큰손 투자들에게 팔면서 그 삼천억 원의 현금이 회사로 들어왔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총 오천오백오십오만 오천 주를 주당 사 점 오 달러에 거래를 했다고 하고요. 여기 보이는 이 모자이크가 주도를 했고 피터 틸의 회사죠. 파운더스 펀드, 판테라, 그리고 다른 유명한 투자 기관들이 참여를 하면서 이때 거래량도요, 평소에 수십 배로 증가를 하면서 시장에서 이슈화가 됐던 거예요. 근데 원래 이 비트마인이 비트코인 관련한 사업을 하고 디지털 자산의 산업 규모 채굴을 하고 또 채굴 장비도 팔고 그랬던 회사고, 간단하게 그냥 암호화폐 채굴의 효율성을 한 단계 더 높여주는 좀 암호화폐 몰입형 기술에 중점을 둔 기업이었었거든요. 이 비트코인 채굴장 운영이나 수냉식 하드웨어 판매도 막 하고요. 근데 그때 당시 이미 시장에 이런 회사들은 많았고 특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이 가상화폐도 많이 사고 그러고 있어서요. 이게 그렇게 이슈가 될 일인가 싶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비트마인은 아예 이 회사의 재무구조 자체를 대규모 이더리움 보유 중심으로 재편시켜 버린 거죠. 비트코인이 아니라요. 그리고 이제 그 전략이 시장에서 미래성장 테마로 받아들여진 거고요. 과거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대거 매수하면서 화제가 되고 주가가 급등했던 것과 유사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 기업이 가진 자산들을 배분하는 그런 정책 변화가요, 암호화폐 시장의 투기성 랠리를 유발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이런 극단적인 주가의 급등은 향후의 변동성이나 부정적인 후폭풍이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비트마인은 현재 다시 조정을 거쳐서 지금은 약 삼십오 달러 정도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 하락의 이유도 함께 살펴봅시다. 일단 시장에 신뢰가 쌓이지 않았는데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으니 그에 따른 부작용이 있었죠. 전체 이더리움의 오 퍼센트를 보유하겠다라는 톰 리의 공격적인 전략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수익 창출 구조나 사업성과의 연계성이 부족했다는 점에서 실망 매도 구간이 발생을 했고요. 투자자들도 단순히 이더리움 보유량만 많다는 발표만으로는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또한 단기적인 투기적 수요들이 과도한 거품으로 해석이 되면서요. 이건 암호화폐 투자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약간 테마주 급락 시나리오 같은 거품 붕괴 현상이 왔었죠. 그리고 또 순자산 가치인 Net Asset Value보다 주가가 너무 높게 고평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요. 이것 또한 하락의 동력으로 작용을 했죠. 현재 순자산 가치는 주당 이십이 점 칠육 달러, 그리고 오늘 미국 현지 시간 칠월 삼십일 현재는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줘서 약 삼십오 달러 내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순자산 가치와 현재 주가 모두 고점이었던 최고가 백육십일 달러에 비해서는 현저히 낮은 숫자인 상황이죠. 그리고 또한 lockup 해제와 매도 압력, 그리고 대규모 희석 우려가 있었는데요. 회사가 매각주주를 대상으로 증권을 판매 등록하는 공모를 제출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급락이 나왔죠. 칠월 초에 에스이씨에 에스 쓰리 에이에스알이라고 Shelf Registration이라는 일명 선반 공모 신고서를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기존에 있던 투자자들한테 너네 이제 우리 주식 팔아도 돼 라고 매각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신고서에 보면요, 주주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본인들의 주식을 팔 수 있다 라고 적혀 있다는 거죠. 이런 우려들이 종합적으로 발생을 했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조정이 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요, 여전히 이 비트마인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 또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캐시우드가 어제 바로 비트마인이 하락한 후에 주식을 추가로 매수했는데요. 여기 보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여섯 개의 펀드 중에서 세 곳에서 삼십이만, 십만, 오만 이렇게 총 사십칠만 칠천사백구십팔 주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총 매수 금액들을 살펴보자면요. 자, 여기 어제 투자한 금액은 총 천오백삼십만 달러로 하나로 하면 약 삼백억 원 정도를 추가 매수하면서 비트마인에 대한 베팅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요, 그저께는 천팔백육십만 달러의 매수가 있었고, 그리고 최근 일주일 사이에는 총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 규모의 하나로 하면 약 이천오백억 원 정도, 주식수로는 사백칠십칠만 주를 본인 이티에프에 편입을 시키면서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최대 규모의 단일 기업 신규 편입 중 하나라고 합니다. 캐시우드는 현재 이더리움 산업을 거의 테슬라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하락할 때마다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더블 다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캐시우드의 아크 펀드는 이더리움을 직접 매수하는 대신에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treasury 및 전략을 가진 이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면서 간접적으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캐시우드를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드는 생각은요, 일단 굉장히 challenging한 회사들을 좋아하는 것 같다는 데 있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그에 따른 부작용들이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한테 있다는 거죠. 캐시우드 따라서 주식 사는 개미들은요, 단기적으로 굉장히 힘들 수도 있다는 거를 아셔야겠어요. 근데 정작 또 캐시우드는 나중에 보면 다 결과로 보여주기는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를 보면 상장하고 나서 떨어질 때마다 계속 포지션을 늘려주면서 홀드를 하면서 결국 요즘 보면은 좋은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 캐시우드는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가 꽤 두터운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런 코인을 회사의 하나의 자산으로 삼고 또 전략으로 가져가는 회사들을 볼 때는요, 물론 많은 것들이 중요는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제가 이 전 비트마인을 소개드리는 영상에서 이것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이 엔에이브이라고 하는 순자산 가치라는 숫자입니다. 이 엔에이브이는요, 우리가 거래하는 이 주식이요, 회사 가치를 장부 가치보다 얼마나 더 높게 또 혹은 얼마나 더 낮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실의 가치와 시장이 판단하는 그 가치를 비교해 보는 거죠. 여기서 예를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시장 통해서 치킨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자인데요. 제 가게가 가지고 있는 현금 플러스 닭고기 또 뭐 재료 등을 다 합쳐서 총 십억 원어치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제 십억 원이 바로 제 자산 가치 엔에이브이인 겁니다. 근데요, 제가 이제 장사를 잘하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투자자가 저한테 와서 저를 평가를 하는데요. 제 가게가 가진 자산은 십억 원이니까 이 시장에서도 그냥 십억 원의 가치로 평가를 하자라고 말을 하면요, 여기서 이제 저희 순자산 가치는 한 배, 그냥 프리미엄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요, 만약에 다른 투자자가 와서 저를 또 평가를 하는데요. 저를 보고선 아, 저 양반이 마케팅도 잘하고 뭐 이더리움을 개발한 비탈릭 부테린도 닮았고 브랜딩도 올라가고 하는 거 보니까 내 느낌엔 이 사람 좀 사업가 같아. 그리고 저 사업이 좀 성공을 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제 치킨집을 이십억의 가치로 평가를 해줬어요. 그럼 제 치킨집은 이제 순자산 가치가 두 배, 즉 프리미엄을 두 배를 받은 거죠. 왜냐면 실제는 십억의 가치인데 제가 이십억 원의 가치로 평가를 받았으니까요. 이제 이런 식인 거죠. 근데 만약에 이 회사가 다른 어떤 부분에서도 이익을 발생시키고 있는 상황이면요, 정확하게 이거를 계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계산을 해야 하는 거니까요. 지금 제가 저희 치킨집의 예를 든 이 그대로요, 현재 이 비트마인의 칠월 삼십일 기준으로 했을 때의 주당 순가치인 엔에이브이를 계산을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요, 현재 회사가 가진 총 자산에서 주식수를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십이 점 칠육 달러의 순자산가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엔에이브이의 프리미엄을 계산을 해봐야 하는데요. 이 비트마인의 엔에이브이의 프리미엄은 현재 주가에서 방금 나온 이 순자산가치 이십이 점 칠육 달러였죠. 이걸 나누면 순자산가치에 부여된 프리미엄은 일 점 오사 배가 나오는 거예요. 즉 현재 시장은요, 이 비트마인을 실제 자산가치보다 약 오십사 퍼센트 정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아까 제 치킨집으로 돌아와 보죠. 제 치킨집이 아까 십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프리미엄을 일 점 오사 배를 준다고 가정을 하면 제 가게가 십오 점 사억 원짜리야 라고 보고 있는 셈인 겁니다. 이제 그걸 그대로 다시 비트마인에 돌아와서요. 현재 비트마인의 한 주당 가격이 오늘 기준으로 약 삼십오 달러라고 가정을 하고요. 순자산가치를 이십이 점 칠육 달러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이렇게요. 현재 비트마인의 주가에 오십삼 점 팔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도 아까 말씀드린 캐시우드는 이런 프리미엄을 다 감안하고도 주가가 현재 순자산가치인 이십이 점 칠육 달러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현재 주가에 연연하지 않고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투자자로서 제가 생각을 정리를 해보자면요. 우리가 보수적으로 비트마인을 평가할 때는 나는 이십이 점 칠육 달러 올 때까지 그냥 안 살 거야. 왜냐면 이게 적정 가치니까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반대로 왜 캐시우드 같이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투자자의 사람들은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현재 시장이 기대하는 이 비트마인의 향후 비전을 바라보면서 투자를 할 거야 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뭐 지금 비트마인의 적정 가치가 이십이 달러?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게 뭐가 중요해. 어차피 나중에는 몇백 불 혹은 몇천 불 갈 건데 라고 하면서요, 투자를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만큼 회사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비트마인의 현재 주가를 놓고 프리미엄이 얼마나 붙어 있는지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이런 프리미엄이 붙은 주식들은 일반적으로 변동성이 크기는 해요. 이더리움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겠죠. 이더리움이 오르면 프리미엄이 더 붙어서 더 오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더리움이 빠지면 주가는 프리미엄까지 포함을 해서 더 빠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회사들을 투자하시기로 하셨다면요, 멘탈이 평균 이상의 수준으로 유지를 해주셔야 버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현재 시장이 부여하는 이 이더리움에 대한 가치는 부정할 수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회사를 그렇게 눈여겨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요, 그냥 하루하루 급락하는 비트마인 주가만 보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여러분. 시각을 좀 더 넓혀서요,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미국, 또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뭐 한국이나 또 다른 어떤 나라의 현재 정세와 동향, 또 트렌드, 그리고 또 세계 일 등 나라의 리더인 트럼프가 현재 강력하게 이끌어가고 있는 이 가상화폐 시장, 이렇게 좀 바라보면요, 이 디지털 화폐 시장이 앞으로는 비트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 또 이더리움 등의 자산을 중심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좀 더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실적으로는요, 이 팔월을 들어서면서 앞으로는 시장이 진짜 조정을 줄지 아니면 이것 또한 무시하고 그냥 쭉 올라가 줄지를 놓고 하루하루를 지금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들을 잘 manage를 하셔서 현재 수익 구간에 계시다면요, 수익 실현도 잘 고민해 보시고요. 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본인의 타이밍에 맞춰서 잘 구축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